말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15절까지 신약성경 420페이지입니다. 우리 합독은 20장 2절에서 6절까지 그리고 10절 한 절 합독합니다. 20장 2절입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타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에 손에 그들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10절입니다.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천년 왕국과 마지막 심판. 천년 왕국과 마지막 심판. 오늘 본문은 악의 원흉인 용, 즉 사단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결박을 당해 제한적으로 활동하다가 결국 불못에 던져진다라는 그런 내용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믿음을 지킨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의 운명이 극명하게 갈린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사탄은 패전을 앞둔 패잔병이다. 사탄은 패전을 앞두고 있는 그런 패잔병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1절에서 3절 그리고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인데 10절 말씀 보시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여러분 이 용은 옛뱀, 마귀, 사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귀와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결박당하여 어디에 갇히게 됩니까? 3절에 보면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무저갱에 갇히게 되는데 천년 동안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마귀와 사단이 이 무저갱에 갇히게 된 이 천년의 기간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 지금 이 시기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 천년의 기간은 교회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시대임을 말합니다. 3절에 보시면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여러분 이 기간에 용, 즉 옛뱀과 마귀와 사단이 미혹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탄들이, 이 마귀들이 아무런 활동을 하지 못한다는 뜻이 아니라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과 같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들을 찾아다니는 정도, 그러니까 미혹하지 못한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그 범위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천년의 기간이 끝나면 7절에 보시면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무저갱에서 사탄이 잠시 풀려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때에는 8절에 보시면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여러분 이 곡과 마곡은 확장이라는 뜻입니다. 확장이라는 뜻으로 사탄들이 세력을 결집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9절에 보시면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두름에, 무슨 말씀입니까? 마귀와 사탄들이 세력을 결집하여 집중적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공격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심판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냥 보시고만 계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으십니다. 9절 10절에 보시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미혹하는 마귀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싸우기도 전에 이미 심판을 내려 불과 유황못에 던져버릴 것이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단의 공격, 즉 미혹과 유혹 너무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악한 세상에서 악한 영들, 즉 사단이 위력을 떨쳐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패전을 앞둔 패잔병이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라는 이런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4절에서 6절까지인데 6절 말씀 보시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여러분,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리니, 여러분, 이 왕노릇한다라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는데, 천년 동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통치와 그 다스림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는 그런 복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라는 것입니까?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 예수님을 전하는 자들과 그리고 말씀 때문에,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 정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자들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어설프게 그냥 대충 믿는 자들이 아니라 제대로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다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다가 목배임, 즉 순교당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여러분, 짐승을 숭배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그 이마에는 짐승의 표, 즉 666의 표를 받지만, 반대로 그냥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앞서 복음을 전하는 자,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다가 순교와 더불어 이단들이 공격 대상으로 삼을 정도로 영적으로 무장된 그런 하나님의 군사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6절에 보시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여러분, 이 첫째 부활이란 영적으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복을 말하며 그리고 거룩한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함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의 미혹과 유혹이 거셀지라도 예수님을 증거하며 읽고 듣고 묵상한 말씀대로 지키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이단들과 타협하지 않으므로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사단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왕권을 행하시는 복을 받되 첫째 부활, 즉 영적으로 살아 꿈틀거리는 그런 복을 받고 날마다 거룩한 복을 받아 하나님의 그 통치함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네 번째는 제목만 읽습니다. 세 번째, 모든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일단은 모든 사람들을 다 심판하십니다. 그걸 말씀하십니다. 11절에 15절까지고, 네 번째로는 예수님과 함께 다스립니다. 이 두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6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사단이 위력을 떨치며 미혹할지라도 이제 곧 패전을 앞둔 패잔병임을 알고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사단의 미혹에도 예수님을 증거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죄와 타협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 영적으로 살아 꿈틀거리는 거룩한 복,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복 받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